네, 우리 사모 리트릿 귀한 찬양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뜨겁게 우리 박수 주십시오. 우리 사모 리트릿 우리 사모님들입니다. 할렐루야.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예. 우리 기도학교 사역의 또 귀한 축인 우리 사모님들의 사역이었고요. 올해는 특별히 우리 4기 사모 리트릿 회원이 중심이 되어서 1기, 2기, 3기 모든 회원들이 함께해 주셨습니다. 우리 다 같이 다시 한번 뜨겁게 사모님들 힘내시라고 뜨겁게 한번 박수합니다. 사모님 힘내세요. 네. 오늘 함께 귀한 찬양을 해주신 분은 저희 기도학교 사역을 함께 하고 있는 우리 교회 사모님들 모임이세요. 저희들이 해마다 50명씩 사모님들이 사모 리트릿을 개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3박 5일간 베트남의 나트랑에서 제4기 사모 리트릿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작년에는 제3기, 2기, 1기, 그래서 이제 모두 4기 전체 한 200여 명의 사모님들이 저희 기도학교 사역에 아주 든든한 버팀목이고 또 기도의 귀한 우리 중보자들이십니다.